십 번 문제는 이제 주어진 함수에 대한 옳은 설명을 고르라는 문제인데, 이제 먼저 이제 얘는 주제가 보기들을 보니까 극대극소랑 관련이 있는 거네. 그래서 이제 극대극소를 찾기 위해서 주어진 함수 에프엑스를 미분을 할 건데, 그 전에 보면 어, 엘엔엑스라는 표현이 있는 순간 얘는 무조건 x는 항상 영보다 큰 숫자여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지. 자, 이런 사실을 좀 숙지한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풀어 나가는 거야. 그럼 에프프라임엑스는 x분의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이에 마이너스 x 삼승분의 이에이라고 쓸 건데, 자, x는 어차피 영보다 큰 숫자고 나 지금 도함수가 영이 되는 점을 찾을 거거든. 근데 이제 x는 언제나 영보다 큰 숫자이기 때문에 양변에 x 삼승을 곱하면서 지금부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이 되는 점을 찾아도 되겠지. 근데 여기서 얘를 갖다가 굳이 한번 이제 인수분해를, 아니 인수분해가 아니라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서 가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은 영으로 완전 제곱식으로 묶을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꼭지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에 있는 어 그리고 아래로 볼록인 어떤 이제 포물선을 얘기하는 건데, 그 그림을 보면 이런 거야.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이라고 했기 때문에 꼭지점의 좌표는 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자, 근데 지금 보면 보기에서 자, 이분의 일과 영을 경계로 지금 이제 어 뭔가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딱 두 가지 기준점을 한번 잡아볼 건데, 먼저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들어갔을 때 그때는 에프프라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어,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 이분의 일이 들어가게 되면 이 숫자가 지금 영이니까 어, 그냥 얘만 남겠지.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일 영이면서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이니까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져야겠지. 그리고 두 번째 경계점이 하나 더 있었어. a가 영일 때. 그럼 에프프라임엑스는 그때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일을 꼭지점으로 가지면서, 그리고 이제 어, 요 형태에서 x 대신에 영을 대입해 보면 어, 영이니까 어, 요런 점을 좀 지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근데 이제 영보다는 커야 되니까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이 되겠다. 그러면 여기서 좀 이제 어떤 특징을 알아볼 수가 있냐면 a 값이 커질수록 이제 도함수의 개형은 점점 어디로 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개형은 밑으로 가는 거고, a 값이 작아질수록 도함수의 개형은 이제 위로 이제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보면서 얘기를 하는 건데, a가 이 분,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영 사이에 있게 되면 이제 그런 포물선은 요 그림과 요 그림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대충 한 여기쯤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이제 그래프의 개형이 되겠다. 자, 그러면 어, 이런 파란색 그래프에 대해선 근이 지금 항상 언제나 이렇게 두 개가 생겨나는 건데, 우리 기울기의 그래프를 지금 그린 거거든. 얘는 f prime x니까. 근데 이제 우리 도함수에서 기울기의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점을 극대라 그러고, 기울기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점을 극소라고 하지. 자, 그러면 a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영 사이에 있게 되면 이 파란색 그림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언제나 두 근을 갖게 되면서 극대랑 극소 둘 다 갖는다가 맞는 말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는 아까 어떤 거였냐면 얘였으니까 위에 있는 이제 핑크색 포물선이 되는 건데, a가 지금 문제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으면이래. 근데 아까 어떤 특징이 있었다고? A 값이 작아질수록 그래프의 개형은 위로 간다고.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가 위에 있는 딱 포물선인데, 얘보다 a 값이 더 작은 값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그래프의 개형이 더 위로 올라온 거야. 이러면 어, x축과 만나는 근, 즉 임계점이 없기 때문에 극대도 극소도 갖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지. 자, 마지막으로 a 값이 다번에서는 영보다 크면이래. 영보다 크게 되면 이제는 어떤 일이 생겨나냐면, 영보다 크면은 어, 딱 영일 때가 아까 밑에 있는 요 포물선이었는데, 우리 이 그림의 특징은 a 값이 커질수록 도함수의 개형은 밑으로 간다고. 그러니까 영보다 더 큰 a가 들어간다는 건 도함수가 얘보다 밑으로 내려오면서 그 밑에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지. 그러면 어쨌든 근이 하나 생기기는 해. 근데 이런 근에 대해선 기울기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근이었기 때문에 우리 기울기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면 이런 근은 극소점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음, 극소, 극대가 아니라 극소값만을 갖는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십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거지.